안녕하세요. 선물요정입니다. 곧 다가올 추석에 부모님께 어떤 선물을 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이번 영상 꼭 시청해주세요. 그럼 선물 소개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제품은 프로젝트 슬립의 넥핏입니다. 이 모니터와 휴대폰을 보다 보면 목이 쉽게 뭉칠 수밖에 없죠. 특히 명절을 맞이해서 이것저것 준비하시다 보면 근육에 무리가 올 수도 있는데요. 넥핏은 이렇게 뭉친 목과 어깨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의료기기입니다. 이 제품을 쓰면서 가장 좋았던 게 두 가지인데, 첫째는 뒷골이 땡길 때 쓰면 두피 마사지를 받는 것처럼 시원하게 머리와 뒷목 자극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랑 허리용 스파인핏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필요에 따라 마사지를 하는데, 쓰고 나서 특히 솟은 승모근이 많이 가라앉더라고요. 목과 어깨를 빈틈없이 받쳐주는 이 느낌이 정말 좋았습니다. 하루에 십 분 누워있기만 하면 목의 뻐근함이 싹 사라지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어른분들께 선물하는 마사지기로 강력 추천드릴게요. 네, 다음으로는 술픽의 추사 사십이라는 증류주를 소개해 드릴게요. 명절에 맛있는 술 하나 가져가면 어르신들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이 담금주는 우리술 품평회에서 수상한 담금주로 품질 좋은 예산 사과로 만들어져서 깔끔한 맛이 특징입니다. 오크통 숙성으로 더욱 풍부한 향이 느껴져서 여러 종류의 음식과 곁들여 먹기에도 좋은 술이라고 하는데요. 예, 거기에 포장도 멋스럽게 되어 있어서 특별한 날 선물하기에 알맞은 아이템입니다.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과 맛있는 술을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 자체로 정말 힐링되는 시간이 될 것 같지 않나요? 저도 이번 추석에는 이 맛있는 술을 하나 챙겨 가보려고 합니다. 견과류가 몸에 좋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저희 아버지는 호두를 꼭 아침마다 챙겨 드시는데요. 견과류는 필수 지방산과 영양소, 단백질을 공급해주면서 다양한 질병 예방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적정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이 제품은 옵션이 정말 많아서 원하는 조합으로 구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낱개로 포장되어 있어서 하루에 한 봉씩 챙겨 먹기에도 좋고, 베리, 요거트, 건포도 등 견과류 외에 여러 건조과일들이 들어있어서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스물두 가지 품질관리 및 검사로 좋은 재료만을 엄선하고 있고 해썹 인증 등 세 가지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이 선물 세트 옵션을 선택하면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포장에 메시지 카드까지 포함이 되니까 추석 선물로 더욱 좋겠죠?
네, 다음 제품은 강성은 명가의 동백 세트입니다. 온 가족이 모이는 추석에 이런 다과 세트를 준비하면 명절 분위기도 물씬 나고 식사 후에 다 같이 얘기하면서 먹기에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동백 세트는 강성은 명가의 인기 품목 여덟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마가린이 함유되어 있지 않은 데다가 백 퍼센트 우리밀로 만들어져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한과예요. 많이 달지 않은 고급진 맛이라 어르신들도 호불호 없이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구성 품목의 프랑스식 튀일을 한국식으로 재해석한 튀일 과자들이 궁금하더라고요. 맛과 건강 그리고 고급짐까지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제품은 오랄비의 전동 칫솔입니다. 나이가 들면 치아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전동 칫솔과 물치실을 치아 건강 관리용품으로 추천드리는데요. 나이가 들면 특히 잇몸이 약해져서 시릴 수가 있는데 이 칫솔은 잇몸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질 경우 진동이 저절로 멈춰서 민감한 잇몸을 보호해준다고 하니까 부모님들께 선물해드리면 정말 실용적일 것 같습니다. 세 가지 맞춤형 세정 모드와 이 분 타이머 기능이 장착되어 있어서 좀 더 효율적인 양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칫솔입니다. 추석 때 먹고 남은 전과 음식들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아시나요? 제가 몇 가지 시도해본 결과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는 게 제일 간편하면서도 맛있더라고요. 특히 이 필립스 삼천 시리즈는 뜨거운 공기를 순환시키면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음식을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부모님 뵈러 갈 때 하나 들고 가면 정말 좋아하시겠죠? 특히 후라이팬만 사용하시던 부모님이라면 신세계를 경험하실 거예요. 클래식하고 직관적인 아날로그 다이얼로 원하는 시간과 온도를 쉽게 설정할 수 있어서 어르신들께 선물하기에 좋고, 자동 전원 차단 및 바스켓 제거 시 작동을 중지시키는 등 위험 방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분리 가능한 모든 부품들은 식기세척기로도 세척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리 차원에서도 굉장히 편리한데요. 쉽고 간편하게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게 해주는 필립스 에어프라이어 추석 선물로 강추드릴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여섯 가지 추석 제품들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밖에도 추석에 선물하기 좋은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알려주시고요. 모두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